건양대병원 응급의료 권역 응급의료센터장인 이재광입니다. 제 순서를 마지막에 넣은 이유를 알 것 같습니다. 그 앞서 말씀해 주신 모든 분들의 이야기들이 잘 되면 사실은 권역 응급의료센터 그리고 모든 응급의료센터들이 모든 환자를 좀 더 잘 볼 수 있지 않을까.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그냥 간략하게 이게 제가 여기 왔을 때 사실은 실시간 방송이라는 얘기를 처음 들었습니다. 사실 작년에 발표할 때 사실 병원 내부 자료를 많이 준비를 해서 그거를 발표를 했었는데 다행히 이번에는 그 내용은 준비를 하지 않아서 방송에 뭐 특별하게 문제가 될 내용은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권역 내 모든 문제들은 알고 계실 거고, 그중에 이제 그 권역 응급의료센터 입장에서 이 네트워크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려면 결국에는 중증 환자를 잘 받아서 최종 치료를 할 수 있게끔 노력하는 게 가장 좋은데, 그러려면 뭘 해야 될까? 뭐 문제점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적절한 병원으로의 이송, 그리고 기관 내 역할의 불분명. 지금 사실은 아시겠지만 환자 119에서 선정을 할 때 이 환자가 2차 병원 가야 되냐 3차 병원 가야 되냐, 저희한테 문의가 오면 뭐 2차 병원 가주세요. 그러면 2차 병원에선 3차 병원 가주세요. 그럼 이제 그거를 결정하는 기준이 뭘까? 뭐 이런 것들, 어느 병원으로 가야 적절한 치료를 받을 수 있을까? 그리고 그 환자들이 이제 이 병원에서 저 병원으로 갔을 때 그러면 필요한 것들이 뭘까? 그런 것들이 이제 조금 더 포괄된 내용으로 좀 더 발전을 하면 좀 더 권역 내에서 환자를 보는데 좀 더 수월하지 않을까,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기관별 역할이 잘 정립이 되고 네트워크가 잘 이렇게 맞춤형으로 잘 설계가 된 후에 정보가 잘 공유가 되면 좀 더 환자를 보기에 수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잘 설계해서 그 아까 말씀 다 하셨듯이 외상 환자, 심뇌혈관, 소아 이런 네트워크들이 잘 구동이 되고 잘 돌아가면 저희도 잘 환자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런 것들 중에 중앙응급의료센터에서 잘 해주시면, 공유 플랫폼을 잘 만들어 주시면 이거를 아까 말한 네트워크들이 사실은 잘 돌아가고 있는 건지 사실은 저도 잘 느끼지 못하는데 뭐 하물며 다른 지역 응급의료센터나 지역 기관에서 이런 내용을 잘 알고 있지를 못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런 내용들을 전국적으로 지역별로 맞춤화된 플랫폼을 좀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다입니다. 그래서 뭐 종별 아마도 제가 알고 있기로는 이 센터에 대한 그 이름이 변경되면서 아마 역할의 변화가 좀 있지 않을까 싶긴 한데, 이런 것들이 좀 더 명확해지면서 이송 프로토콜 그리고 환자에 대한 정보가 좀 더 종합돼서 데이터가 잘 흘러가서 환자를 볼 수 있게 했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을 이야기해 봅니다. 그와 더불어서 인력에 대한 부분, 그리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아까 얘기를 했고 그 부분을 막 이런저런 고심을 하다 보니까 우리나라에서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 미국에서도 그런 고민들을 조금 하고 있는 것 같고, 최근에 요걸 좀 보다 보니까 응급실에서의 이제 사회적 가치와 지속 가능한지의 여부에 대한 연구가 최근에 발표된 거를 조금 봤습니다. 그래서 저희도 아마도 전공의들이 복귀는 했지만 권역 센터별, 지역 센터별로 할 수 있는 역량이 어디까지 다시 나아질지는 아직 정립이 안 된 상황이라 그 부분들이 어느 정도 정립이 되면 그런 것들에 대한 뭐 다시 한번 연구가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서 결국에는 네트워크가 잘 형성이 되면 환자를 잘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냥 질문만 던지고 제 발표를 그냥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